안녕하세요. 저는 펜트하우스에서 하은별 역할을 맡았던 배우 최예빈입니다. 저희가 꽤 오랜 시간 같이 촬영을 해서 정도 되게 많이 들고, 그리고 이제 끝난 지 얼마, 제 생각에는 끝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아직 실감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. 그래서 마지막 방송이 끝나고 나면 뭔가 허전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러네요. 전에는 연기로 내가 계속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계속 오디션을 기다리고 봐야 하는 그런 입장이었다면, 지금은 뭔가 연기로 일을 시작을 했던 계기가 돼서 앞으로 더 연기를 오래 하고 싶고, 그리고 더 좋은 모습을 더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좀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엄마가 벌을 받게 되는데 저로 인해서 큰 벌을 <laughs> 이제 심판받게 되는 것이 조금 큰 놀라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 은별이의 시그니처 행동이 머리 넘기는 걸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넘기네. 일단 시즌 1에서 은별이. <laughs> 시즌 2는 이렇게. <laughs> 네. <laughs> 저는 이제 배우는 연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연기를 좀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, 제가 이번에 소연 선배님이랑 하면서 더 크게 느꼈던 부분은 현장에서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배려를 많이 하는 사람이 좋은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입덕도우미 구독자 여러분들, 좋아요와 알람 눌러주세요. <laughs>